가끔 이런 질문 하시는 경우 있는데요. 원장님, 저 모발이식은 할 생각이 있는데 탈모약을 아직 안 먹고 있어요. 탈모약을 언제 먹으면 좋아요? 라는 질문들을 하십니다. 그러니까 어, 모발이식을 한 뭐 삼, 사 개월 앞두고 아니면 한두 달 앞둔 상황에서 그 전에 탈모약을 안 먹다가 그 전에 먹기 시작을 할지, 아니면 모발이식 딱 그 시점에 맞춰서 약을 먹을지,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모발이식 의사 입장에서는 수술 전에 먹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왜 그러냐면 한두 달, 두세 달이라도 탈모가 진행될 수 있잖아요. 예, 탈모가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, 명확하게 탈모 속도가 있다, 빨리 진행된다 하면은 먹어주는 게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탈모약을 먹었을 때 몸 반응을 좀 보는 겁니다. 어, 탈모약이 크고 작은 부작용들이 있으니까 먼저 좀 먹어서 모발이식 전에 몸에 적응이 되는지 여부를 좀 확인을 해보는 방법이 있는 거죠. 간혹 어, 내가 탈모약을 먹었는데 뭐 성기능이라든지 어, 다른 몸에 뭐 불편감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지 여부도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. 만약에 이식하고 나서 먹었는데 그런 게 벌, 벌어지면 어, 약을 또 바꿔야 되거나 뭐 감량해야 된다거나 그런 고민들을 해야 되니까 그 전에 먹을 수 있으면 먹고, 또 한 가지 이유는 먹었을 때 shedding이 또 오잖아요. 물론 모발이식을 하고 난 다음에 암흑기가 와서 암흑기가 오거나 동반 탈락이 오기는 하는데, 약에 의한 shedding을 먼저 좀 겪은 다음에 좀 밭을, 어, 두피라는 그 밭을 어느 정도 이제 이식에 맞는 상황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, 이식을 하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고, 몸에 적응하는 거, 그 다음에 부작용 여부 확인, 그 다음에 진행하는 탈모라든지 이런 거를 어, 몇 달이라도 좀 앞당겨서 줄이려는 목적, 이런 이유 때문에 탈모약은 모발이식 전에 먹을 수 있으면 먹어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.